포옹을 주제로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사랑을 포옹으로 표현한 건데 새로운 기법이 도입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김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따뜻한 포옹이 껍질 안에 함께하는 한 쌍의 땅콩으로 표현됐습니다. 포옹엔 손녀와 할아버지의 것도 바람을 이겨내는 연인의 포옹도 있습니다. 작가는 세상에 일어나는 안타까운 사건들을 보고 타인에 대한 배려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해결할 대안으로 포옹을 생각해내고 사랑의 시초라 표현했습니다.
건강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것 하나의 첫 걸음이 포옹하는 마음, 남을 배려하고 하면서 그런 사랑의 시초가 되는 그런 단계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자칫 딱딱할 수 있는 부조 작품에 작가는 그림과 색을 입혔습니다. 조각과 회화가 어우러진 작품은 지금까지 없던 새로운 시도입니다. 이렇게 따뜻한 주제와 새로운 기법이 만나 관객들에게 더 편안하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마 이런 조각에 이렇게 회화적인 형태로 이렇게 발표한 것은 아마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관객들이 전부 이제 뭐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굉장히 따뜻하다.
편안함을 여기 와서 보면서 느꼈습니다. 참 좋네요. 오늘 상당히 하루가 맑고 한가로우면 하루 신선이 된다는데 오늘 좋은 작품을 접해서 굉장히 느낌이 좋습니다.
포옹을 통해 사랑을 담은 작품. 새로운 시도와 함께 따뜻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CNB 뉴스 김현입니다.